안녕하세요 여러분. 파고다 적중특강 jlpt n2 황효정입니다. 자, 이제 시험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불안해하지 말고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하고 만납시다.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여러분 먼저 문제 풀어보시고요. 저랑 같이 풀이해 볼게요. はい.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밑줄 단어는요, 皆さん 상세네요. 우리가 이제 이 상세라는 단어를 히라가나로 읽어볼 건데요. を説明してください. 상세한 것을 설명해 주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먼저 상자 보겠습니다. 상자는요, 자세할 상이라는 단어고요. 자, 이 단어는요, 훈독으로 읽으실 때는 자, 발음해 봅시다. 그쵸? 詳しい, 詳しい입니다. 자, 詳しい는요, 자세하다, 상세하다 라는 뜻도 있고요. 皆さん, 정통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정통하다라는 뜻은요, 어떤 분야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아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말로는 빠삭하다 되겠네요. 詳しい 기억하시고요. 오, 선생님, 저 발음 비슷한 거 하나 들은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단어예요. 皆さん, 요 단어는 발음이요. 그쵸? 悔しい죠. 悔しい. 요거 스포츠 아니메에 상당히 많이 나오죠. 의미는요, 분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詳しい랑 悔しい 발음 조심하시고 잘 구분하시고요. 자, 이제 음독 가보겠습니다. 상이라고 읽으실 때는요, 발음이 쇼, 두 박자 장음입니다. 쇼 되겠네요. 자, 그래서요, 皆さん 상세 읽어볼까요? 그쵸? 詳細, 詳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자도 보겠습니다. 세는요, 皆さん 가늘세 되겠고요. 자, 훈독으로는요, 형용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볼까요? 첫 번째, 세 쓰고 かい가 붙으면 はい, 細かい, 細かい다, 그쵸? 細かい는요, 알갱이가 잘다, 작다, 혹은 자세하다, 세세하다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밑에는 무슨 이? 그쵸? 細い, 細い고요. 의미는 가늘다 되겠습니다. 자, かい가 붙으면 細かい, い가 붙으면 細い. 여러분이 해볼까요? 갑시다. 앞에 게 뭐라고요? はい, 細かい, 細かい 되겠고요. 뒤에 거는요. 그쵸? 細い, 細い 가늘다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독을 보겠습니다. 세라고 음으로 읽으실 때는 さい, 사이. 자, 그래서요, 미나상 상세 뭐예요? 쇼사이, 쇼사이고요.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먼저 읽어보세요. 명세, 그쵸? 매사이, 매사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요. 상세 답은 하이 삼 번 쇼사이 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게이토가 털실이 뭐뭐 떼시맞다 해버렸다. 자, 이 밑줄 단어는요, 미나상 엉켜버렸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한자 보겠습니다. 아이, 얼글낙 되겠네요. 자, 훈독으로 먼저 읽어볼까요? 가라마루, 가라마루가 되겠고요. 엉키다, 얽히다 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이토가 가라마떼 시마따. 실이 엉켜버렸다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 락이라고 음으로 읽어볼까요? 음독은 라크, 라크면서 정말 유명한 명사가 있죠. 여러분 다 아는 명사입니다. 하이, 맞아요, 맞아요. 연락 맞아요. 발음이요. 렌라크, 그쵸? 렌라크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와서요. 미나상 게이토가 가라마떼 시마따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잘 맞추셨습니까? 자, 이제는요. 한자 표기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彼の作品は短編小説が多い. 그의 소설은 단편 소설이 많다. 자, 미나상 단편은 짧은 거다. 그쵸? 짧은 거니까 지금 한자를 봤더니 몇 번 몇 번요? 일 번과 이 번에 이 짧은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사 번은 아웃도입니다. 뒤에 있는 글자가 어, 헷갈려요. 그쵸? 자, 한자 봅시다. 한자를 여러분이요, 고르실 때는요, 이 한자가 나에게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어떤 시그널을 보내는지 첫 번째 한자부터 봅시다. 아이, 미나상, 이 글자가 무슨 글자죠? 맞습니다. 실사예요. 실사예요. 실로 엮어요. 그쵸? 엮을 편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여러분, 오이, 사람인이네요. 사람인이 붙어있는 이 글자는 치우칠 편, 그쵸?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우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엮을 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훈독 뜻으로 읽어볼까요, 미나상? 아무, 아무, 짜다, 뜨다, 그 뜨개질 하는 거 아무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편이라고 음으로 읽으실 때는 헨입니다. 헨, 그쵸? 자, 치우칠 편 가보겠습니다. はい, 이 단어는요, 훈독으로 읽으실 때 가타요르, 가타요르 한쪽으로 치우치단데요. 주로 역량이라든지 사고, 생각하는 것이 한쪽으로 치우칠 때 씁니다. 음독으로는요, 편자가요, 역시 헨으로 소리납니다. 자, 비슷한 한자가 똑같이 편인데 일본어로도 헨, 헨이죠. 음독으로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퀴즈를 시작합니다. 짜잔! 자, 여러분, 장편입니다. 어느 쪽이죠? 장편은 길게 엮은 거니까 はい. これですね. 그쵸? 읽어봅시다. 장편, 초헨. 좋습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이번에는요, 편견을 찾아봅시다. 편견, 한쪽으로 치우친 거예요. 그쵸? 정답은 はい. 자, 편견 발음이요, 헨켄입니다. 또 가볼까요? 한쪽으로 치우침, 편향이에요. 그쵸? 치우칠 편, はい. これですね. 가타요리, 가타요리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뜨개질 혹은 뜨개질 한 거. 자, 짜는 거예요. 뜨개질. 어느 쪽이죠? 그쵸? はい. 아미모노, 아미모노입니다. 어떻게 감이 좀 생기셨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볼게요. 단펜, 단편이니까요. 단편, 답은 일 번이죠. 잘 따라오셨나요? 자, 이제 넘어가서요. 미나상. 아이, 단어 형성 문제입니다. 가볼까요? 小学生の読書괄호가進んで文字が読めない子供が増えている. 초등학생의 독서 이것이 진행이 돼서 글자를 읽을 수 없는, 문자를 읽을 수 없는 아이가 증가하고 있다. 아, 그러면 뭔가 책을 안 읽는다가 되겠는데요. 지금 일, 이, 삼, 사 보기 다 유명한 보기 기출된 단어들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즈케입니다. 즈케. 즈케는요, 어디 어디에 담근 거 혹은 뭐뭐에 쩔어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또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먹는 걸 참 잘하세요. 일본어로요, 미나상. 위에 거 한번 읽어볼까요? 그쵸? 오차즈케, 그쵸? 맑은 다시에 밥을 담궈서 먹잖아요. 그래서 즈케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거 읽어봅시다. 미나상 발음이요. 그쵸?
勉強づけ, 勉強づけ, 공부에 쩔어 있음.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일본어 공부에 勉強づけ 되어 있나요? 勉強づけ가 기출된 단어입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離れ, 離れ입니다. 뭐뭐로부터 떨어져 있거나 깊이 그 행동을 안 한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皆さん,はい. 독서를 안 하는 거, 독서 기피 현상, 読書離れ가 되겠고요. 자, 밑에요, 皆さん, 이 글자가 뭐죠? 그쵸, 현실이다, 그쵸? 現実離れ, 현실에서 동떨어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皆さん, 기억하고 계시나요? 뭐뭐 동반 발음은요, 連れ다, 그쵸? 아이 동반, 가족 동반이 되면서 오늘은 새로운 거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는요, 무슨 連れ? 그쵸? ペット連れ, ペット連れ, 애완동물 동반 되겠고요. 자, 요것도 여러분 기출이 됐어요. 무슨 連れ? 그쵸? 二人連れ, 二人連れ. 두 명을 동반한 거니까 둘이서 같이 간 거예요. 일행인 두 사람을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요, 皆さん 마지막 보기 읽어볼게요. 발음이요. 그쵸? 切れ, キ에 땡땡, 切れ입니다. 요게 붙으면 뭐뭐가 다 됨, 그쵸? 만료, 소진, 끝남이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서요, 皆さん 읽어보겠습니다. 何切れ?はい. 期限切れ, 期限切れ, 기한이 만료, 다 됐다가 되겠고요. 자, 밑에 단어도 많이 쓴다, 그쵸? 何切れ, 그쵸? 在庫切れ,在庫切れ, 재고가 다 됐어요. 재고 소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문제로 오겠습니다. 초등학생들이 독서를 안 한다 그랬죠? 그쵸? 読書離れ가 되면서 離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맞추고 계신가요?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이제는요, 문맥 규정입니다. 皆さん 문장을 읽어보시고 괄호에 들어갈 적당할 말 골라보겠습니다. 자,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법률입니다. 법률은 발음이 法律다, 그쵸? 法律が 괄호 されて申請方法が変わりました. 법률이 이거 되어서 신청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법률이 뭐 되었을까요? 자, 보기를 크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봅시다. 첫 번째 단어 개정이네요. 발음은요. 改正, 改正입니다.
두 번째 단어도 오, 개정이에요. 가이테, 가이테네요. 우와, 세 번째 단어도 미나상 뭐예요? 개정이에요. 가이테, 가이테가 되겠고요. 마지막 단어는 앞에가 개, 뒤에는요, 조다, 그쵸? 개조는 가이조, 가이조 되겠습니다. 일단 개조는 아니다, 그쵸? 얘는 빼두고요. 세 개의 개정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개정의 정은요, 미나상. 이게 이제 그 바를 정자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바르게 고친다. 뭐를요? 그쵸. 법입니다. 법은 가이세, 가이세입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자, 두 번째 개정은요, 미나상. 이미 정해진 걸 다시 고치는 거예요. 그쵸? 이미 정해진 걸 고칠 때 우리는 요금 개정 할 때요, 미나상. 가이테, 가이테가 되겠고요. 마지막 개정은요, 미나상. 맞습니다. 책에서 쓰는 말이죠. 우리 왜 개정판 책 사야 된다, 그쵸? 그때는 마지막 개정을 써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학습이 끝났으니까 문제로 가봅시다. 자, 호리츠 법률이에요. 법이니까 하이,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잘 맞추셨나요? 자, 다음 문제 갑시다. 하이. 一つの考え方に縛られず 괄호나 思考を持つことで新しい発想ができると思う 네요. 문장이 깁니다. 자, 우리 해석해 볼까요? 하나의 사고방식에 縛られず, ず 부정이죠. 얽매이지 않고 과로한 미나상 뭐예요? 사고, 생각이다. 그쵸? 사고를 가지는 것으로 새로운 발상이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자, 그러면 어떤 사고인지 그걸 찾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 크게 보겠습니다. 갑시다. 첫 번째 글자는요, 미나상 원만입니다. 원만 발음이요. 엔만, 그렇죠? 우리 원만한 관계 이럴 때 쓴다, 그쵸? 자, 두 번째 앉아보세요, 미나상. 앞에가 용, 뒤에는 심입니다. 자, 근데요, 일본어로 발음이요, 요진이에요. 요진이에요. 자, 그리고요, 용심으로 쓴 이 단어의 의미는요, 조심이라는 뜻입니다. 요진, 기출된 단어인데요. 어떻게 나왔냐면요.
요진부카이, 요진부카이. 그쵸? 조심성이 많다라는 의미입니다. 진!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유연은요. 발음이요. 준한, 준한 되겠네요. 자, 유연할 때 유자 한번 볼까요? 미나상. 하이. 여러분 읽어보세요. 맞습니다. 그쵸? 야와라카이, 야와라카이 뜻은요. 부드럽다. 그쵸? 자, 그리고요. 미나상 순조 준비했습니다. 발음은요. 준조가 되면서 그 순조롭다 할 때 그 순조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볼까요? 미나상. 사고, 어떤 사고죠? 그쵸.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겠죠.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계속 가볼까요? 冬になると乾燥していて肌が과로になる. 겨울이 되면 칸소 뭐예요, 미나상? 건조해서 피부가 이거해진다네요. 자, 일, 이, 삼, 사 번을 조금 더 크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피부 표현 단어 네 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부사가 어렵잖아요, 미나상. 그쵸? 이미지화 하면서 우리 적극적으로 한번 외워봐요. 자, 첫 번째 단어 발음이요. 가사카사, 가사카사, 아이, 어떤 모양? 건조한 모양이에요. 여러분도 요즘 피부가 가사카사 건조하다, 그쵸? 자, 두 번째 갑시다. 발음이요. 시토리. 한 번 더. 시토리. 좋습니다. 요거는요. 촉촉한 겁니다. 우리 팩하면 시토리 촉촉하다, 그쵸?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미나상 발음해봐요. 그쵸? 베타 베타. 어, 베타 베타. 뭐예요? 끈적끈적, 찐득찐득. 땀이 나면 베타 베타. 자, 이미지화, 이미지화. 그리고요, 미나상 마지막 단어 발음이요. 그쵸? 사라사라, 사라사라. 보송보송한 모양입니다. 여러분, 일본에 여행 가시면 그 땀 닦는 파우더 시트 있지 않습니까? 그 제품 이름이 사라사라예요. 잘 따랐어요. 네 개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는 또 가봅시다. 읽어볼까요? 발음이요. 다뿌리. 한 번 더. 다뿌리. 그쵸? 타뿌리는 미나상 많은 모양 듬뿍입니다. 타뿌리. 자, 그리고 넘어가서요. 미나상 읽어봅시다. 발음이요. 습가리. 한 번 더. 습가리. 자, 여러분 습가리 뜻이요. 습가리. 그거 아닐 건데요. 습가리가 여러분 완전, 죄다, 몽땅이라는 뜻이에요. 혹시 이 단어랑 헷갈리지 않았나요? 스끼리, 스끼리 뭐예요, 미나상? 시원하고 해소하고 후련한 모양이다, 그쵸? 여러분 푹 자고 일어나면 스끼리다, 그쵸?
까리, 키리 구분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아이 갑시다. 그리고요, 미나상 우까리가 나왔어요. 우까리는요, 깜빡 무심코 멍청인데요. 우까리 와스레르 깜빡 까먹고요. 우까리 깜빡해서 실수를 합니다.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볼게요. 자, 겨울이 되면 건조해서 뭐가? 피부가 건조해요. 뭐예요? 카사카사. 그쵸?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넘어가서 문법으로 가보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문법 문제 시작합니다. 자, 電話で 전화로요. A가 야마모토상 이라시아이마스카? 야마모토 씨 계신가요? 했더니요. B가요. 失礼ですが 실례합니다만 お名前を 성함을 괄호 よろしいでしょうか 괜찮으실까요? 네요. 오, 이 문제 경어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경어에 대해서는 여러분 첫 번째 개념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경어는요, 존경어랑 겸양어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존경어는요, 누가, 남이, 상대가 뭐 하는 말이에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요, 주어는 항상 남이고 상대방이에요. 자, 그리고요, 미나상 겸양어는요, 누가, 내가, 내가 뭐예요? 내려갑니다. 내가 내려가니까 상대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겸양어의 주어는 나가 되겠죠. 요걸 아셔야 여러분이 문제를 잘 맞출 수 있어요. 자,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보기, 첫 번째 보기가 우카가우예요. 우카가우예요. 제가 학원에서 수업을 진행하면서요, 이 우카가우는 하루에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모든 레벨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자, 우카가우는 미나상 겸양어네요. 내가 내려가는 말이에요. 갑시다. 듣다. 내가 듣다. 여쭙다. 질문을 하는 겁니다. 방문하다. 세 개 다 쓰이는 욕심쟁이 겸양어입니다. 정말 자주 나와요. 자, 예문 크게 읽어볼까요? 갑시다. 아시다 요지고로니 우카가테모 요로시이 데스까? 내일 네 시쯤에 방문해도 괜찮으실까요? 누가 방문해요? 내가 방문하죠. 그렇죠? 자, 두 번째 보기 가보겠습니다. 모시아게루, 모시아게루. 겸양어입니다. 말씀드리다예요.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갑니다. 예문 크게요. せーのご案内申し上げます。ご案内申し上げます。 안내 드리겠습니다. 되겠네요. 자, 갑시다. 세 번째 보기는요. 皆さん見える입니다.
見える는요, 물론 보이다 라는 뜻도 있지만요. 이게 경어에서는 존경어, 상대방이 쓰는 말이죠. 상대방이 오시다요. 오시다. 見える 잘 기억하세요. 자, 갑니다. 예문 읽어볼까요? ただいませーのただいま社長が見えました。はい. 지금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되겠네요. 자, 見える 오시다라는 존경어의 의미가 있더라. 자, 그리고요, 皆さん 오시다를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갑시다. 오시다, 見える, 그쵸? 또 오시다 뭐 있어요, 皆さん?はい, お見えになる 역시 오시다입니다. 또요, 皆さん? 그쵸? いらっしゃる 역시 오시다고요. 오로 시작하는 맞습니다. おいでになる 역시 오시다예요. 자, 그럼 제가 요거 이렇게 가릴게요, 皆さん. 어, 여러분 외워봐요. 오시다 내게 뭐라고요? 見える,お見えになる,いらっしゃる,おいでになる. 좋습니다. 잘 외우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넘어가서요. 마지막 보기 お目にかかる입니다. お目にかかる는 겸양어, 내가 내려가는 말이고요. 만나 뵙다 되겠습니다. はい. 스즈키상 가볼까요? 스즈키상 お目にかかってとても嬉しいです. 스즈키상 만나 뵈어서 너무 기뻐요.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서요. 皆さん. 실례합니다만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여쭤봐도 내가 묻는 거, 겸양어. 답은요? 그쵸? 일 번에 伺っても 되겠습니다. 잘 맞추셨습니까? 하나 더 준비했어요. 자, 갑시다. 会社で 회사입니다. 자, 두 사람을 관계를 봤더니 社長랑 社員이네요. 사장님이랑 사원입니다. 아, さっき会議室で明日の資料を忘れたみたいだ. 아, 좀 전에 회의실에서 내일 자료를 그쵸, 까먹은 것 같다니까 두고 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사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では 그럼 私が 제가 取って 가지고예요. 여러분, 주어가 제가 나잖아요. 존경어, 겸양어 어느 쪽입니까? 그쵸. 겸양어를 찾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보기 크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기는요, 皆さんなさる입니다. なさる. 존경어예요. 하시다. 자, 일본에 여행 가시면은 이 말 꼭 듣는다, 그쵸? 여러분 해보세요. はい,お客様何になさいますか? 고객님, 뭐로 하시겠습니까? 고객님이 하시는 거, 존경어입니다. 자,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はい, 参る.
마이루, 겸양어입니다. 내가 가고 내가 와요. 자, 우리 예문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私せーの私山田はファンの皆さんのためにも頑張ってまいります。 나 야마다는 팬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해 마이리마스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기 볼까요? 미나상 고란니나루, 고란니나루 존경어로 보시다고요. 요거 아니메나 도라마 보시는 분들 중간에 고란노 스폰사 이런 거 들어보셨죠? 어, 보시다 에요. 미나상 가보겠습니다. 今日の会議の資料をご覧になりましたか? 오늘 회의의 자료를 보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요, 미나상 마지막 보기입니다. 자, 뭐가 많아요. 우리 세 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뭐라고요? 우케타마와루. 한 번 더. 우케타마와루. 한 번 더. 우케타마와루. 좋습니다. 자, 겸양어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되고요. 내가 일을 맡는 것도 됩니다. 자, 우케타마와루는 엔투에 자주 나오는 겸양어니까요. 여러분 꼭 기억하고 시험장 가셔야 됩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고이켄を受けたまわりたいと思います. 자, 의견을 듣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니까요. 제가 의견을 듣겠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가보겠습니다. 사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다 오다의 겸양어는 그쵸? 마이루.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나상 이제 넘어가서요. 문장 완성. 자, 문을 완성시켜 볼게요. 먼저 풀고 오실 거죠? 하이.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この国でサッカー. 이 나라에서 축구, 그리고 야큐다, 야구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기를 볼까요? 일 번은 스포츠, 이 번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이 번 한번 읽어보세요. 발음이요. 니, 즈, 이, 대. 츠이테 아니잖아요. 츠이데, 니, 츠이데 무슨 뜻이죠? 뭐뭐에 이어서예요. 니, 츠이데 기억하시고요. 또 이에바 라고 하면 제일 먼저 연상되는 거요. 그 다음 닌기노 인기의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미나상 갑시다. この国でサッカー.
이 번 について 축구에 이어서 人気のスポーツといえば 인기 있는 스포츠라고 하면 야구다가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그리고요 皆さん 보너스 준비했어요. はい. 비슷하게 생겼지만 뜻은 완전 다른 거 요거 알고 가셔야겠죠. はい. 첫 번째 발음이요. について 뭐뭐에 대해서. 요거 방금 했잖아요, 皆さん. について는요 뭐뭐에 이어서. ついてついて 땡땡 잘 보시고요. 두 번째 보너스입니다. ついついに 가볼까요? つい 무슨 뜻이죠? 그쵸? 무심코 나도 모르게 그만 뭔가를 할 때 つい입니다. 하지만 ついに는요 마침내 드디어 라는 뜻이다. 그쵸? 완전 달라요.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皆さんはい. あまりあまりに 달라요. あまり는 여러분 완전 척척박사죠. あまり 무슨 뜻이에요? 그쵸 그쵸 皆さん 그다지 별로도 있고요 皆さん. 그리고 뭐뭐한 나머지로도 쓰인다. 그쵸? あまり예요. 하지만 あまりに는요 皆さん 너무나예요. 너무나. 그래서요 皆さん 너무나도 하고 싶을 때는 뭐예요? あまりにも 하시면 됩니다. はい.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시청하시고 다 공부해서 가시는 겁니다. 자, 우리는 합격할 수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